트로트, 그 오래된 장르. 한때 어른들의 전유물로만 여겨졌던 이 음악이 이제는 세상을 뒤흔들 준비가 되어 있다. 그 중심에는 바로 강문경이라는 이름이 있다. 그녀의 무대는 단순히 공연이 아니라 하나의 예술작품이다. 그녀가 최근 펼친 이십 분간의 무대는 그야말로 전설적인 순간이었다. 이 무대가 가진 충격적인 파급력은 단순히 트로트를 좋아하는 사람들만의 영역을 넘어서 전 세계 음악 팬들을 향해 메시지를 던졌다. 강문경은 트로트의 미래를 열었고 그 문을 넘는 순간 관객들은 그녀가 만든 황홀경에 빠져들 수밖에 없었다. 이번 공연에서 강문경은 알다가도 모를 사람을 부르며 그야말로 관객들을 사로잡았다. 단순한 노래가 아니었다. 그녀의 노래는 마치 하늘과 땅이 뒤엉킨 순간처럼 모든 경계를 허물었다. 강문경이 무대에 등장했을 때 그 순간부터 시작된 변화는 단순한 음악적 경험을 넘어선 것이었다. 전통 트로트와 현대적인 요소가 교묘하게 결합된 그 무대는 기존의 트로트 문법을 완전히 뒤집었다. 한마디로 그녀는 트로트를 재발견했다. 이건 제가 이전에 겪어본 무대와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엠씨 김명준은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 그는 강문경의 공연을 보고 자신의 감정을 숨기지 못했다. 알다가도 모를 사람이 시작되자 김명준은 숨조차 제대로 쉴 수 없었다고 했다. 그의 말은 그저 비유가 아니었다. 그는 정말로 영혼이 하늘로 떠오르는 듯한 기분을 느꼈다고 고백했다. 그의 말 속에는 강문경의 무대가 단순한 공연 이상의 감동을 준다는 사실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다. 강문경은 그 무대에서 단순히 노래를 부른 것이 아니다. 그녀는 무대 위에서 하나의 드라마를 만들어냈다. 노래의 가사에 맞춰 그녀는 감정을 폭발시키는 표정과 몸짓으로 관객들의 가슴을 뛰게 만들었다. 그녀의 섬세한 표현력은 기존 트로트와는 완전히 다른 새로운 음악의 세계를 창조했다. 그리고 그 세계로 관객들은 마치 마법에 걸린 듯 이끌려갔다. 트로트의 새로운 혼을 불어넣었다. 김준 아나운서의 평가도 이 공연의 혁신성을 잘 설명해준다. 그는 강문경의 무대가 단순한 공연을 넘어서 트로트의 미래를 만들어냈다고 평했다. 강문경의 무대는 전통적인 트로트의 깊이를 간직하면서도 글로벌 음악 시장에서 통할 수 있는 세련된 변곡점을 만들어냈다. 그녀의 노래 속에는 고전적 요소가 여전히 살아있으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이 완벽하게 녹아들었다. 그녀가 무대에서 펼친 이십 분은 단순히 시간이 흐른 것 같지 않았다. 그 순간 관객들은 자신이 다른 차원에 와 있는 것처럼 느꼈다. 강문경의 공연이 끝난 후 아무도 현실로 돌아가기 싫어했다는 후문이 전해진다. 그녀의 무대는 마치 꿈속에서 펼쳐지는 듯한 황홀경을 선사했다. 김명준은 그 감동을 표현하며 영혼이 하늘을 걷는 느낌이었다라고 말했다.
그 말 속에는 강문경의 무대가 만들어낸 기적 같은 순간이 담겨 있었다. 하지만 강문경의 무대는 단지 음악의 경계를 넘은 것에 그치지 않았다. 그녀는 트로트의 전통과 현대적인 요소를 융합하며 새로운 음악적 흐름을 제시했다. 그리고 그 흐름은 이제 막 시작되었다. 이번 공연은 강문경의 무대의 일부분에 불과하다. 음악 전문가들은 그녀가 이대로만 나아간다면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큰 인기를 끌 아티스트가 될 것이라고 확신하고 있다. 강문경의 가창력, 퍼포먼스, 작곡 실력, 그리고 팬들과의 소통 능력까지 그녀가 가진 모든 요소는 완벽했다. 그녀는 자신의 예술적 세계를 끊임없이 확장하며 트로트라는 장르의 경계를 과감히 넓혀가고 있다. 그녀는 이제 단순히 트로트를 잘 부르는 가수가 아니라 그 자체로 예술가로서 인정받을 자격이 충분한 존재다. 트로트의 미래를 열어가는 강문경은 그 어떤 트로트 가수와도 비교할 수 없는 독보적인 존재로 자리 잡고 있다. 그녀는 이번 무대를 통해 자신만의 고유한 브랜딩을 완성했다. 그리고 그 브랜딩은 이제 막 시작되었을 뿐이다. 강문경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새로운 시도와 혁신적인 무대로 트로트의 세계를 바꿔나갈 것이다. 그 무대는 언제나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준비가 되어 있다. 강문경의 예술적 여정은 이제 막 시작되었을 뿐이다. 그녀는 트로트라는 장르의 한계를 넘어서 전 세계적인 음악적 영향력을 끼칠 아티스트로 성장할 것이다. 그녀의 다음 무대가 어떤 충격과 감동을 안겨줄지 그 누구도 예측할 수 없다. 강문경의 무대는 그 자체로 앞으로도 계속해서 우리에게 놀라운 황홀경을 선사할 것이다. 트로트의 미래는 바로 이 순간 강문경의 무대 위에서 펼쳐지고 있다. 또한 강문경의 노래는 단순한 가창력을 넘어서 마치 신이 주신 선물 같은 존재다. 그녀의 목소리는 평범한 사람의 귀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신비로운 힘을 지니고 있다. 그녀가 노래를 시작하는 순간 마치 시간과 공간이 멈춘 듯 모든 것이 그녀의 목소리에 의해 지배당한다. 그녀의 음색은 그 어떤 가수와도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독특하고 그 강력한 매력은 한 번 듣기만 해도 마음을 사로잡는다. 강문경의 목소리는 고요한 바다처럼 깊고 그 깊이를 알 수 없을 정도로 무한하다. 그 안에는 슬픔과 기쁨, 절망과 희망, 모든 감정이 농축되어 있어 그녀의 노래는 단순한 음악을 넘어 관객들의 내면을 파고든다. 그녀가 무대에서 펼치는 가창력은 단순히 기술적인 능력을 넘어서는 것이다. 강문경은 고음과 저음을 자유자재로 넘나들며 그 속에 숨겨진 감정의 파도를 일으킨다. 그녀의 목소리에는 마치 전율을 일으키는 마력이 깃들어 있어 그 누구도 쉽게 빠져나올 수 없다. 노래를 부를 때마다 관객들은 그녀의 음성에 사로잡혀 시간이 지나면 지나갈수록 더 깊은 몰입을 경험하게 된다. 강문경의 노래는 그 자체로 하나의 예술작품이자 감동의 도가니가 된다.
그녀가 부르는 노래는 단순한 멜로디를 넘어서 사람들의 영혼을 깨우는 전율의 순간을 만들어낸다. 그렇다면 강문경의 영향력은 어떻게 정의될 수 있을까? 그녀의 음악은 단지 트로트 장르에 국한되지 않는다. 그녀는 트로트의 한계를 뛰어넘어 모든 음악 장르에서 독보적인 존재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강문경은 그야말로 트로트의 왕국을 장악한 여왕이다. 그녀의 목소리는 이제 더 이상 전통적인 트로트 팬들만의 것이 아니다. 그녀의 팬층은 국내외를 막론하고 폭넓게 퍼져 있으며 그녀의 음악을 사랑하는 이들은 끊임없이 늘어나고 있다. 그녀의 무대가 펼쳐질 때마다 관객들은 마치 신성한 의식을 거행하는 듯한 경외감을 느낀다. 그녀의 음악은 사람들의 마음을 울리고 굴림은 세상을 변화시킬 힘을 지닌다. 강문경은 그저 가수가 아닌 대중문화의 아이콘이자 문화적 지도자로 우뚝 서 있다. 그리고 강문경의 영향력은 무대 위에서만 그치지 않는다. 그녀는 이미 그 화려한 음악적 경력을 바탕으로 수많은 사업적 성공을 거두며 엄청난 재력을 쌓았다. 그녀는 트로트뿐만 아니라 다양한 장르에서도 꾸준히 성과를 이루며 매년 자신의 가치를 더욱 높이고 있다. 강문경은 이미 수십억 원을 벌어들인 부유한 스타가 되었다. 그녀가 참여하는 공연, 앨범, 광고 등 모든 것에는 이미 강문경이라는 이름이 상징하는 엄청난 가치가 담겨있다. 강문경의 이름은 이제 하나의 브랜드가 되었으며 그녀와 관련된 모든 일은 대중들의 큰 관심을 끌고 있다. 그녀의 브랜드 가치는 날이 갈수록 상승하고 있으며 그 영향력은 음악계를 넘어 여러 산업 분야로 확장되고 있다. 이미 그녀는 단순한 연예인이 아닌 실력과 재력을 겸비한 비즈니스맨으로서의 입지를 굳히고 있다. 강문경은 자신의 성공을 과시하며 그 과정을 전혀 숨기지 않는다. 그녀는 팬들에게 자신이 이룬 것들을 자랑스럽게 보여주며 그 성공을 자신만의 방식으로 즐기고 있다. 그녀의 삶은 이제 물질적 풍요로움과 함께 심리적인 만족도 가득한 여정이 되었다. 그녀의 재산은 수백억 원에 달하며 그녀의 고급 주택과 자동차는 이미 연예계에서 가장 눈에 띄는 아이템들 중 하나로 꼽힌다. 그녀는 무대 위에서의 빛나는 모습을 넘어 현실 속에서도 엄청난 영향력을 미치고 있다. 그녀의 에스엔에스는 하루가 다르게 팔로워 수가 급증하며 그녀의 일상과 활동은 팬들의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다. 강문경이 올리는 사진 한 장, 글 한마디는 모두 대중의 입에 오르내리며 그녀의 이름은 이제 전 세계적인 브랜드로 자리 잡고 있다. 그녀의 영향력은 또한 글로벌 시장에서도 큰 반향을 일으키고 있다. 강문경은 이미 해외 공연을 통해 자신의 이름을 널리 알리고 있으며 앞으로도 더 많은 국가에서 그녀의 음악을 기다리고 있다. 그녀는 트로트를 전 세계에 알릴 수 있는 가장 강력한 메신저가 되었다.
강문경의 음악은 이제 트로트라는 장르의 경계를 넘어 세계 음악 시장에서 독자적인 존재로 자리 잡을 것이다. 그녀는 단순히 국내 최고를 넘어서 세계 최고가 될 가능성을 지닌 아티스트다. 강문경의 음악과 영향력은 이제 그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독보적인 존재로 그녀의 팬들과 함께 더 큰 성공을 향해 나아가고 있다. 그녀는 단순한 가수가 아닌 예술과 비즈니스, 그리고 대중문화의 중심에 서 있는 인물로 그 존재 자체가 하나의 혁명이다. 그녀의 음악은 세상을 변화시키는 힘을 지니고 있으며 앞으로도 그 변화는 계속해서 이어질 것이다. 강문경은 이제 트로트의 새로운 아이콘이자 음악 산업의 전설로 자리매김할 것이다.